정추의.
즐겜롤.
방어력 들었다. 개꿀. 아니 케넨이라고 착각해도 에이피 들어야 될 텐데 왜 뭐 깊은 뜻이 있겠죠?
차가운 강철과 목표. 이건
근데 어어어어어 세다 세다.
날 막겠다고?
아 잠깐, 근거리 안 죽었어.
용기는 가상했네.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도
아! 아, 쭉 빠졌어야 되나? 어, 일단 나도 모르게 이거 사긴 했는데 뭔 템트리 가지? 아, 이거 습관적으로 이거 사버렸네.
나 여기 있어.
연막 안에서 육 찍어서 몰랐죠? 오늘은 이제 벨트를 갑시다. 내구성 패치 이후 벨트의 딜은 뭐 이제 얼마나 감소했는지, 아니면 뭐 현재 위치가 어떤지 살짝 그걸 알아보는.
그
난 이 더블유 때문에 사리는 건데요. 그걸 빼면 그렇게 어?
목숨을 빼앗는 걸 좋아했는데
아, 궁 때문에 이거 되려나?
이젠 누구의 힘도 믿지 않아.
아, 까비. 아, 이게 잭스 궁만 없었어도 됐다 이거는.
내 방식대로 할 거야. 신속.
굳이 저런 걸 안 해줘도 되는데 나는. 내가 솔킬 따는 게 결국엔 멋이고 내 역할인 건데 이거를 이렇게 뺏어간다고? 이게 인공지능한테 일자리 뺏기는 기분인가? 네 은신이랑 내 은신이랑 같니? 난 절대 은신, 너는 그냥 거적대기 허접 은신. 응? 바로 일 차 철거.
바보가 아니라
벨트 나왔고. 아니 우리 팀 이번 판 에이피 왜 이래? 바루스도 에이피야? 또 또 또 내 역할 뺏는다 저 씹 저거. 지금 다이애나 속으로 나 준내 멋있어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응. 어? 뭐야 뭐야 시크. 어, 좆될 뻔했다. 다행히 비에고가 bottom이네요. 서렌이 나왔네요. 이런 씨. 뭐야 빨리 새끼야. 안돼. 어어. 아, 지금 뭐 이렇게 무난무난한 구도. 이러면 뭐다? 아칼리는 웃는다.
아, 이걸 안 끄네. 그럼 이제 나도 패턴을 바꿔야지. 쟤는 E를 바로 안 쓰는구나. 나도 E를 천천히 쓰는 거야, 일부러. 야, 템 개맛있게 나왔다. 근데 왜 이렇게 라인전이 노잼이지? 기다려 기다려. 원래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아칼리는. 지금부터 이제 날개 달렸어. 아이고. 아니, 패턴이 개신기하네. 라인전 갑자기 개꿀잼이고. 포탑방패까지 먹어주면은 너무 달겠죠? 어휴 어휴 달아. 어휴 이시려. 어. 잠깐만 조이. 나이스. 루시안이 조금 멀어. 아이고. 시안이 형 언제 와? 자식이 어딜 메롱이야 메롱은. 어디를 어른 앞에서 혓바닥을 굴려? 아, 너무 시시해. 나 이래서 벨트 안 하는데. 내 스스로 나의 힘을 절제하려고 일부러 그런 템트리 하는 건데. 나 웬 참 풀어버렸구만. 더블유. 어. 깔쌈해요. 벨트 좋은데? 오히려 벨트가 마관이 높아가지고 이게 내구성 패치에 영향이 더 없나? 자, 언제나 말하지만 그런 수치적인 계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 계산기 두드리는 작업은 그 어, 수학자들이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나는 오로지 체감으로, 경험. 벨트가 좋은지 균생이 좋은지 이게 굉장히 민감한 화제거리죠. 건들면 안 되는, 사회적으로 매장당할 수도 있는 그런. 나한테도 맛있는 한타각 좀 주세요. 맛없어. 다리우스랑 놀아야겠다. 봐봐, 다리우스만이 날 이해해준다니까? 아주 sweet한 놈이야. 아, 못 잡겠다. 어? <laughs> 수면 피해주고 안 날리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 딜량 일 등.